이제 침대 쪽에 스위치를 하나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출입구 쪽에 스위치를 설치를 했어요. 스위치는 두 개고요. 이제 요 한 전등으로 두 개의 스위치를 제어해서 3로 스위치를 만든 거거든요. 그럼 이제 되게 편하거든요. 이제 출입구에서 이제 꺼졌다고 치고 불이 꺼져 있죠. 꺼져 있는데 출입구 쪽에서 스위치를 키면 불이 들어와요. 근데 이제 하다가 이제 누워요. 누워서 이제 TV 보다가 누워서 TV를 보고 있다가 이제 불을 끄러 가려면 다시 또 저쪽 가서 불을 꺼야 되는데 귀찮잖아요. 침대 옆에다가 스위치를 딱 달았어요. 이를 끄게 되면 불이 꺼지게 되죠. 여기 3루 스위치입니다. 3루 스위치. 다시 켜고, 그러니까 한 개의 전등을 두 개의 스위치를 달아서 각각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한 겁니다.
줄 다 주문했어.
유튜브 영상 찍는 거.
근데 유튜브 보는 거야? LED 등이야?
어? LED 등.
너 나
다 썼어.
형 병아리야. 뭔지 알죠? 아니 형, 아니 이러지 말고 우리 집에다 실험을 하자. LED 등을 사자.